퍼플. 완벽한 cross play. Device와 플랫폼 제약 없이 완벽한 cross play가 가능합니다. 이제 모바일, 태블릿뿐만 아니라 PC에서도 리니지 2M을 즐길 수 있습니다. PC에서 게임 중 다른 모바일 기기로 접속해도 플레이를 이어서 즐길 수 있습니다. 세상과 게임을 연결. 언제 어디서나 친구와 소통할 수 있습니다. 게임에 접속하지 않은 혈맹원에게 게임 상황을 공유할 수 있고 음성으로 쉽고 빠르게 소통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게임과 연동된 메시지를 통해 치열한 전투와 영광의 순간을 친구들과 함께할 수 있습니다. 혈맹과 혈맹을 간편하게 연결합니다. 커뮤니티의 모든 구성원을 자동으로 대화에 초대하고 최대 10만 명까지 대규모 채팅이 가능합니다. 뿐만 아니라 게임과 연결된 다양한 일정을 간편하게 관리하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. 생생한 게임 플레이 그대로. 게임과 미디어의 경계를 넘어 게임을 즐기는 새로운 방법을 제시합니다. 퍼플에서는 누구나 쉽게 게임 플레이를 방송할 수 있습니다. 게임에서 방송으로, 방송에서 게임으로 자유롭게 넘나들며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파티원들과 실제로 함께 있는 것처럼 파티원들의 화면을 보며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 게임을 즐기는 완전히 새로운 경험. 리니지 2M과 함께 퍼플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.